오지조 in 알비온 쓰리, 투, 원, 옵차 on! 뭐 나이트 아머판 그리고 피앤드 로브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예요. 둘 다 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둘 다 챙겨오라는 거예요. Go go go. 와, 오호호호호! 요거는 지급해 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와야 되는 거는 딱 요겁니다. 신발과 머리. 야, 연습하지 마. 씨, 누구야? 춘원이 절로 가. 라코이 절로 가. <laughs> 연습하고 있어 누가. 씨. <laughs> 개재밌겠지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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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지금부터 잠깐 다 말 내려. 다, 다 집합. 딱 줄 서서 아무것도 안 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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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라고. <laughs> 자, 이벤트 오지조 이벤트. 어허, 앞으로 나오지 않습니다. 가만히 있습니다. 저 친구 뭡니까 저거? 오른쪽 아이디 보이시죠? 빨간색 모자, 빨간색 해골 표시. 이 정도는 돼야지 어, 교관이 될 수 있어요. 알겠습니까? 할 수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 뭘 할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 영용이 영용이 교관 아이템 확인 들어갑니다. 오늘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말이 많습니다. 말이 스킬 쓰지 않습니다. 나오세요. 열애 백십팔 번 올빼미 열애 열애 나오세요. 끌고 오세요. 영용이 교관. 저 친구 에이 알 이 케이 열애 끌고 나오세요. 누워요. 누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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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 누워. 팔 번 피티 시키고 있으세요. 누웠다 일었다 계속해. 뒤에서 누웠다 일어났다 해야지. 누워있나 자나 자나 누웠다 일어났다 계속해야지. 그래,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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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계속해. 저 뭐야? 저 뒤에 뭐야? 왜 앉아있어 저거? <laughs> 저거 뭐야? 나와. 딱 걸려서 나와 씨 나와. 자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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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전석이야. 관전 관전 관전제 뭐야? 야, 사진 찍을 사진 찍을 거야. 일로와. 원 찰칵 <laughs> 찍었습니다. 자, 한방 싸움입니다. 난로 쪽 그냥 아웃이에요. 여기 여기 사각형 사각형 아웃. 승! 두 번 죽이네요. 수 승! 여기 여기 그냥 여기서 관전하고 계세요. 알았죠? 오, cleric cleric 와! 라쿠리 탈락! 와, 이게 바로 전멸인 거야. 전멸! 자, 알아서 배팅 금액 하세요. 사 달러 해도 되고 사 달러 사 달러. 그래! 응원해주세요 여러분. 응원. 유진아 춤춰 춤춰. 오, 쓰리, 투, 원, go! 와우, 오, cleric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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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, 이거, 오, 흥미진진한데? 오, 서로 지금, 오, 이게 경기지. 이게 바로 자강 두천인가요? 두천이가 모였습니다. 오, 좋아요. 저 위협적이에요. 오, 와우! 이것을 이렇게, 그래! 승! 자, 진 사람 일로 와. 옷 벗어. 진 사람 여기 줘, 여기. 피앤드 로브입니다. 피앤드 로브. 와우!
와우! 이걸? 일오칠사 승! 옷 벗어. 준호나 옷 벗어. 저 내려가서 옷 벗어. 오! 와우! 오토 승! 자, 제비 들어오세요. 제비 입장. 자, 제비와 오지조의 싸움 갑니다. Let's get! 어! 어, 아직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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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야. 이거 아니지? 맞나? 아니지? 빨리 말해봐. 이거 판정, 판정 들어간다. 판정 들어간다. 판정, 이제, 어, 예. 어, 확실하게 끝내버리기. 자, 이거, 이거 돌려볼 거야, 제비야? 패배를 인정할 거야? 아니면은 형이 이겼어? 애매하다고? 이거 돌려볼까? 패배를 인정하지 않네요, 제비 친구가. 십만 원빵 갑니다. 고! 어, 안 죽어, 제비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서! 서! 전멸! 전멸! 어때, 제비야? 내가 졌나? 이것도 애매한가? 오, shit! Oh my god! 알았어, 제비승, 제비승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자, 이제 좀 넓은 데로 갑니다. 이 경기장으로 갑니다. 자, 승리자 위로, 패배자 여기. 패배자 빨가벗고 여기, 아래, 아래. 비니 제비 입장 그럼. 오케이, 좋다. 비니 제비, Go! 비니 탈락. 약물 복용. 지금 사 점 영으로 했는데 약물 복용했습니다, 비니. <laughs> 부정이 부정. 약물 복용하지 마. 어? 단속반 뭐합니까 지금 안 잡아가고. 피앤드로브 갑니다. 피앤드로브. Go! 호! 제비 패! 와, 승! 부실이 승. 자, 한번 보죠. 오! 와우! 오토 승! 오, 좋아, 좋아. 오! 오! 이거, 이거 멋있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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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과연 스킬콜을 누가 돌아올 것인가? 오, 시식이? <laughs> 좋아, 좋아. 이 싸움이지? 와, 이거 진짜 찐 싸움이네. 와! 어, 어, 아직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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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노아웃, 노아웃. 와, 씨. 미쳤다. 오! <laughs> 오호! 오, 잘 싸우노. <laughs> 이제 싸움 같다, 맞지? 와, 오! 아웃시키지 않고 이거 체력이 딸려서 죽겠는데? 오, 오, 오피스! 씨씨기 효과 시간 요걸 했었어야 되네. 아, 그렇게 했어, 이미. 역시 아는 애들은 또 아는구만. 자, 오지조와 우리 지디 친구 갑니다. 깨리. 오, 와, 뭐야, 이 친구. <laughs> 패, 패, 오지조 패, 오지조 패. 지디 승! 알았어, 알았어. 니가 이겼어, 니가 이겼어. 삼 경기장 어디야, 부시라. 어, 저도 오 등 상품 받을 수 있어. 자, 시작합니다. 자신 있다. 앞으로 나오세요. 수, 그러면 수랑 나랑 한판 하자. 자, 이 친구가 만약에 나를 이기면 올라가는 거고, 지면은 그냥 포기하세요. 자, 고!
끝. 자, 끝났습니다. 오! 오! 오피승. 어, 야, 야, 이번에 누군데? 어, 약물 복용 누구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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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피. 사 점 일 티어. 어, 약물 복용. 딱 걸렸어. 실격 처리됩니다. 오피, 옷 벗으세요. 약물 복용은 인정 안 되지. 안 걸릴 줄 알았나? 탈락! 지디야, 지디야, 너 얘랑 싸워. 오토랑, 오토랑 싸워. 지디 한 번 더, 한 번 더 기회 줍니다. 고고고. 와, 오호호호호! <laughs> 오, 이거 비디오 판독 해야 되는 건가? 다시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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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. 와, 오, 오, 확실해, 확킬. 확킬 냈습니다. 확킬 냈습니다. 확킬 두, 두 번 해서 오토 승! 오, 둘라, 오, 눈치 사. 와! 비니 승! 비니 뭐야, 저거? 비니 삼 등, 그 다음에, 아, 지디 사 등. 자, 이제 결승전입니다. 첫 번째 경기장으로 갑니다. 여기입니다. 이번에 삼 판 이 승제 맞아요. 자, 일단은 첫 번째 경기 나이트 아머입니다. 결승전이에요. 오, 와! 오토 승! 자, 이번 두 번째 경기 피앤드로브입니다. Go! 와우! 부시리 승 일 대일. 자, 마지막 싸움입니다. 마지막 싸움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걸로 하세요. 오만 원 빵. 오, 자신감 개쩔고요. 와! 와! 클라스! 와! 세 번 죽이기! 자, 일 등 오토, 이 등 부시리, 삼 등 비니, 사 등 지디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오 등이 없어 지금. 맞아. 오 등은 어떻게 해서 약물, 오 등은 저기 고인물인데 약물 복용으로 탈락돼가지고 어, 또 이 오지조 방송에 한, 한 획을 그었습니다. <laughs> 이름 날렸어요. 약물 복용자. <laughs> 자, 자, 발표하세요. 발표하세요. 부시리, 부시리 교관 발표하세요. 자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 참여해가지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거 준비해가지고 올 테니까 어, 같이 놉시다. 알겠죠? 알았어. 흥분하지 말고. 자, 일 등 오토 앞으로 나오세요. 일 등 오토. 자, 착취에너지 백 개 롤 시참권까지 축하드립니다. 일 등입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여러분 참가자들 전부 다 전원 착취에너지 돌리겠습니다. 몇 명이죠? 번호, 번호 하나. 자, 욕하고 이제 아, 밖으로 나가. 갱 세팅 준비하러 가면 돼. 알았지, 친구들? 오버차지 갱이다. Go. 자, 일단 말 터뜨리세요. 말 터뜨리세요. 말 누구야? 자, 김치, 김치. 자, 이, 자, 푸드 체크 다 했죠? 푸드 체크 하면 이 번 눌러요. 어, 김치, 김치 하고, 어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준 착취 에너지 있죠? 그게 오버차지라는 건데요. 오버차지는 이 삼십 분간 아이템 능력의 백 퍼센트, 백이 추가되지만 오버차지가 종료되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영구적인 파괴가 됩니다. 오케이?
자, 단축키는 보통 오로 돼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어, 편하게 삼 번으로 바꿨습니다. 왜? 일 번은 포션, 이 번은 음식, 삼 번은 옵차. 그래서 삼, 이, 일 하면 옵차를 킬 거예요. 자, 그 삼, 이, 일, 옵차 on! 자, 이렇게 되면 자, 자기의 무기들이 반짝반짝거리죠. 이것이 바로 옵차입니다. 자, I 눌러보세요. 자, 옵차 빼면 안 돼, 빼면 안 돼. 자, mount up! Let's get! 따라와, 따라와. Come on, come on, come on. 엔으로 간다, 엔으로 간다. Go, go, go! 그렇지. 자, 저런 ping 좋아. 엔으로 간다 했을 때 누군가가 보조 ping을 찍어주면 엄청 좋아요. 자, 뒤에 사람이 없는데 ping을 찍었죠. 누구죠? 저런 어그로 ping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지금 갱이 없습니다. 오른쪽 하단을 확인하세요. 영이잖아. 없어. 아, 싸우기 전에 키는 게 좋아. 근데 이제 그냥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. 삼십 분 안에 쇼부 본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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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다섯 명 좋아. 설레는구만. 여섯 명이다. 좋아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ping은 사람이 보이면 ping 찍으세요. Ping은 함부로 찍지 않습니다. 내가 말 안 해도 ping 찍으면 아, 저기 있구나라는 거 알면 돼. 엔더블유 in 합니다. 엔더블유 in. 자, 말 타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게임. 그것은 바로 오지조와 함께한 알비온이죠. Let's get. 좋습니다. 아, 어, 좋습니다. 갱커 많습니다. 많습니다. 팔 tier입니다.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쭉쭉 빼세요. 쭉쭉 빼세요. 이로, 이로 빼세요. 이로 빼세요. 이로 빼세요. 이로 빼세요. 이로 빼세요. 이까지 빼야 됩니다. 따라, 자, 자, 이까지 빼야 됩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좋아요. 여기 싸울만해요. 싸울만해요. 자, 이까지 빼야 됩니다. 이까지 빼야 돼요. 이까지 빼야 돼요. 더 와요. 더 와요. 더 빼요. 더 빼요. 자, 물리면 안 됩니다. 물리면 안 됩니다. 더 빼세요. 더 빼세요. 자, 다시 내려옵니다. 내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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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뺍니다. 내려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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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 내려갑니다. 내려오세요. 여기 지금 현 위치 집합 mount down. 형, 형 위치에서 형 위치에서 형 위치에서 올라가. 삼, 이, 일, go! 올라가. 가자. Go! Go! 아우, 까비요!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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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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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 물어! 올라가야지, 올라가야지. 그거 마무리하고 올라가야지. 올라가야지, 올라가야지. 나머지 올라가야지. 이거 먹어, 이거. 올라가야지. 아, 그 던전 안으로 가면 안 돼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잡았죠. Let's go! 자, 방금 봤는데 열아홉 명이었어. 걔 한 명을 잡으려고 모든 스킬을 다 박아버렸어. 그러면 안 돼. 위에 두 명 더 있었지. 자기 스킬을 아끼고 쓸 줄 알아야 됩니다. 다음은 알겠죠? Go! 자, mount up!
방금 좋았어요. 봐, 보세요. 지금 전략이에요. 전략. 빼는 척 하다가 하면 물어버리죠. 요런 게 돼야 요 맛이거든. 어? 무턱대고 싸우는 게 아니고. 어? 자, 멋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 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 자, ping 찍었죠. Ping 찍었죠. 자, 위에 있는 친구들 mount down. Ping 찍었죠. 위에 있어요. 위에 있어요. 쓰리, 투, 원, go! 위에 있어! 어! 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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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로! 클로, 클로! 클로 물고, 위에 거 물고, 위에 거 물고. 허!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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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! 서, 서, 서! Let's go! Let's go! 여기 못가지. 얘들아, 어디 가니? 어, 커터 셀프 개비싸유. Let's get it. 이것이 바로 오지조 and 알비온 이동 면역까지 가져오는 센스. 가자, mount! 아! 이동 면역 개꿀띠죠. 나이트 헬멧. 씨식이 물려도 그냥 풀어버리기. 드 가지야. 어, 슬슬 mount down하고 그 앞에 친구들 mount down하고 skill cool 돌려야지. 그렇지, 비니. 아주 좋아, 비니. 방금 좋았다. 어, 그거 그런 거 좋았어. 그렇지. 그렇지, 끝났어. 이 친구는 이제. 그렇지. 요렇게 잡는 거야. 어, 땡기고. 응, 응, 안 돼. 응, 안 돼. 응, 안 돼. 아, 나 그거구나. 두 키퍼구나. 어, 끝났고. 이쪽 끝났어. 있어, 영용아. Mount down, mount down. 자, mount down. 아, 모, 모베드 mount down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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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들어가지 말고 mount down 여기서. 얘들아. 얘들아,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돼. 얘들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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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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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어? 칼 켜. 미쳤다, 이건. 이런, 이런 짓 하지 마, 얘들아. 아직 신발 키면 안 돼, 신발 키면 안 돼. Go! 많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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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! 세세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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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지? 어디로 올라고? 잡아, 잡아! 점사, 점사, 점사! 허마! 세세게! 호! <laughs> 다 뒤졌구만. 얘들아, 괜찮나? 허허. 좋아, 죽어도 돼, 죽어도 돼. 여한이 없다, 여한이 없다. 우리는 여한이 없다. 세세게! 좋았어. 시청 끝났습니다. 그래! 자, 여기서 봐봐. 여기 중요한 게 있어. 죽, 죽었지? 어, 죽었잖아. 어, 죽으면 칼을 끄세요. 어, 부시 잘 끄고 있네. 요게 바로 그냥 꼬라 박는 겁니다. 그냥 게임은 게임답게 그냥 바로 그냥 팍! 오늘 하루 그냥 불태우면 끝. 여러분들이 시간도 쓰고 막 했는데 여러분들 오늘 걔 노잼이면 그렇잖아. 오늘, 오늘 그냥 불태우면 끝이야. 자, 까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. 아모르 파티. 내 자신을 사랑하라. 오케이? 그래!
끝났습니다. 그리고 아, 아, 한 좀 이따가 그것도 할게. 그 탈것 이벤트 아직 안 끝났거든. 탈것 이벤트 해가지고 그거 오늘 아까 유튜브 보는 친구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고 있고. 자, 뭐 요 정도 하면 되겠네. 형 재밌었어요. 아 진짜? 방금 켈리온 파벌이었습니다. 아 진짜? 오! 야 한국 친구였어. 아 잠깐만, 우리 진 아까 그 친구들이야? 야야야야야 방금 <laughs> 켈리온 파벌이래. 아 한국이었으면 안 건드렸는데. 아 야, 잘 싸우더라. 우리도 재밌었어. 리기어 가능? <laughs> 미친. 아니 한모 한모님 우리 리기어 싹 가능? 아 고수 길드였어요? 야 초보요 길드와 고수 길드가 만났다. 아니 우리 초보인데 리기어 싹 가능합니까? 역시 고수는 다르구만. 어? 오 맞네. 어 수인이. 어 고수. 좀 잘 싸우긴 잘 싸우더라고. 아 구독 한번 받고 가죠. 아 저, 야 부시라 없어 보이게 그런 말 하지 마라. 리기어 해주세요이 뭐야. 됐다 마. 어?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물어 물어 뒤에 사람 뭐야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신세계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. 알겠죠? 롤챔 아 롤티어 브론즈. 아! 오지조! 브론즈 하기 싫어. 브론즈 아니야. 아! 일부러 안 주, 안 준 것 같은데 힐. 형 브론즈 하라고. 위에 거 잡아 잡아. Go go go. 독포 던지시고. 자 장판 번개는 다 피해줘야 돼. 무적대고 때리는 게 아니고 툭툭툭 치면서 번개는 다 피한다. 지금 무적기지. 이, 이 딜 박지 않는다. 어, 얘 곧, 곧 죽어, 곧 죽어, 곧 죽어, 곧 죽어. 무적, 무적, 무적. 정비하고 이 스킬 박지 마. 자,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그렇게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, 이 친구가. 체력 봐봐. 거의 맘모스급이야. 지금 오픈월드 필드 몹 잡고 있어요. 견제 계속하면서 빨간 거 보이지? 이제 반피야. 얼마 안 남았어. 다 왔어, 다 왔어. 고지가 눈앞이다, 얘들아. <laughs> 도끼 많이 사지 말고. 어, 잡았다. 오, 이백 케이. 자, 클리어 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팔 티어까지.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오바.